하나님 말씀 말라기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그가 임하시는 날을 누가 능히 당하며 그가 나타나는 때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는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과 같을 것이라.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는 자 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되 금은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이 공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바칠 것이라. 아멘. 이 말라기 선지자의 말라기라는 이름은 나의 전달자, 나의 사자라는 뜻입니다. 즉 말라기 그러면 그것은 그 히브리어로 나의 사자, my messenger라는 뜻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 삼 장 일 절에 보라 내가 내 사자, 여기 내 사자가 정확히 말라기입니다. 내가 말라기, 즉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이 내 사자가 말라기, 히브리어 말 그대로입니다. 그러므로 책 제목이 오늘 본문 삼 장 일 절을 담고 있는 셈입니다. 이 전체 책이 말라기서인데 말라기서는 삼 장 지금 일 절에 있는 내가 내 사자, 이 내 사자가 말라기입니다. 우리는 말라기 삼 장을 다루기 전에 먼저 말라기 일 장과 이 장을 통해 하나님의 주장과 타락한 유다 백성의 주장을 들어보아야 합니다. 먼저 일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다. 이에 부패한 유다 백성이 질문합니다. 배도한 유다 백성이 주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고요? 무슨 거짓말을 하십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면 우리는 마땅히 이 세상에서 최고로 번영하여 최고로 잘 살고 최고로 강력하며 최고로 안전한 나라가 되어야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것이 무엇입니까? 이에 하나님이 대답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택하여 너희와 언약을 맺은 것이 나의 사랑이 아니겠느냐? 내가 무조건적으로 너희를 택하여 언약을 맺었다. 하지만 에서는 택하지 않았다. 그러므로 에서는 나와 관계가 없지만 너희는 나와 언약 관계에 있지 않느냐? 그 많은 민족 중에서 내가 너희를 택하여 언약을 맺어 나의 백성 되게 하였으니 이것이 나의 사랑의 증거가 아니겠느냐? 쉽게 얘기하면 내가 너와 결혼하였는데 사랑하였으니까 결혼한 거 아니겠느냐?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편에서 볼 때 우리 인간에게 가장 큰 사랑과 축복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맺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살아계신 주 여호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부르며 그분과 교제하는 것이 가장 큰 축복입니다. 즉 하나님이 나를 택하셔서 나의 하나님 되어 주심이 그분이 나를 사랑하신 가장 큰 증거이신 것이에요. 따라서 주 여호와 하나님은 다시 강조하십니다. 나는 너희 아버지다. 나는 너희 남편이다. 나는 너희 주인이다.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의 아버지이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을 무한히 사랑하시는 것이. 하나님이 여러분의 주인이십니까? 누가 그 관계를 정하셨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을 순종하는 백성이 되었습니까? 그렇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택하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전부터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어요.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가장 큰 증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를 먼저 택하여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십니까? 즉 무한한 사랑을 받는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요구가 정확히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오직 한 가지를 요구하십니다. 그것은 참된 예배예요. 참된 예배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가장 귀중히 여기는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예배의 정신의 핵심은 하나님을 가장 존귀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언제나 하나님을 이 세상의 그 무엇보다 더 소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애인보다, 직장 상사보다, 친구보다, 부모보다, 자녀보다, 남편이나 아내보다, 높은 정치인보다, 돈보다, 명예보다, 그 어떤 것보다 더 하나님을 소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그것이 예배의 정신이. 그러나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은 그렇게 많은 사랑을 받으면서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업신여겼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예배를 업신여겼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언제 주 여호와 하나님을 업신여겼다는 말씀입니까? 라고 따집니다. 이에 말라기 일 장 육 절 이하를 보면 예배를 업신여기는 유다 백성을 향하여 하나님의 고통이 잘 표현되고 있습니다. 아들은 그 아버지를 존경하고 종은 그 주인을 존경한다. 나는 아버지이다. 그러나 너희가 나를 언제 존경했느냐? 나는 주인이다. 그러나 너희가 나를 언제 존경했느냐? 너희는 내 제단에 부정한 제물을 가져옴으로 나를 업신여겼다. 너희는 주의 제단을 업신여겨도 괜찮다고 생각했다.
너희는 눈먼 짐승, 찌꺼기 버릴 것 그것을 제물로 바쳤다. 그것이 잘못된 것이 아니냐. 또 너희는 다리를 절거나 병든 짐승을 제물로 바쳤다. 그것이 잘못된 것이 아니냐. 그런 것을 너희 총독에게 가져봐, 가져다 주어봐라. 그가 너희를 반갑게 맞이하겠느냐? 너희를 좋아하겠느냐? 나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다. 너희 가운데 누가 성전 문을 닫아서 내 제단 위에 헛된 불을 피우지 못하게 하면 좋겠다. 나는 너희를 좋아하지 않는다. 너희가 바치는 제물을 받지 않겠다. 너희의 예배가 나는 참으로 싫다. 그 예배에는 아무 진정한 존경과 사랑이 담겨 있지 않다. 나는 너의 예배를 받지 않겠다. 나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다. 하나님은 이 말씀과 함께 그들이 하나님을 업신여긴 증거를 제시합니다. 하나님은 증거를 제시. 첫째는 일 장 십이 절 이하를 보니 여호와의 식탁을 더럽혔다고 말합니다. 신약으로 치면 성만찬에 해당하는데요. 즉 하나님과 교제하며 식사하는 시간을 우습게 여겼다는 것이, 마음은 주께 없으면서 형식적으로 떡을 뗀 것입니다. 또는 그 시간을 지키지 않고 하나님을 혼자 식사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과의 약속 시간을 깨뜨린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대수롭지 않은 거예요. 우습게 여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두렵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소중히 여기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므로 하나님과 식탁을 나누는 여호와의 식탁을 업신여긴 것입니다. 여기서 여호와의 식탁을 더럽히는 것은 예배를 업신여기는 더럽히는 행위와 직결됩니다. 레위기 십 장을 보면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자기들 멋대로 하나님께서 정하시지 않은 방법으로 예배를 드렸어요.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노골적으로 위배하며 예배를 드리는 어마어마한 악행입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 이에 하나님이 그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를 얼마나 싫어하셨는지 제단에서 나오는 불로 태워 죽이셨어요. 그리고 모세로 하여금 그 죽은 자들을 장례조차 치르지 못하도록 막으시면서 아무도 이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의 시체를 돌아보지 못하도록 하셨어요. 왜? 이들은 여호와의 예배를 더럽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이 왕으로 등장하기 전에 대제사장 엘리에게 홉니와 비느하스라는 두 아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두 아들 역시 하나님을 업신여기더니 하나님의 식탁을 더럽혔습니다. 그것은 헌금을 갈취한 것과 또한 주의 회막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한 것이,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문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모든 죄 가운데 가장 심히 큰 죄는 예배를 더럽히는 죄.
예배 가운데 싸워요. 어떤 예배가 보니까 같이 열한 시에 동시에 한 공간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찬송을 서로 크게 부르면서 서로의 예배를 방해합니다. 얼마 전에 있었던 사건이에요. 저쪽 천안 쪽에. 그 예배를 업신여기는 어마어마한 일들이죠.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 여호와의 식탁, 여호와의 예배를 멸시함이었더라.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엘리가 말하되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는도다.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그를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하되 그들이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시기로 뜻하셨음이더라. 따라서 하나님의 식탁을 더럽힌 그들을 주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이때 하신 말씀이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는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는 말씀이, 하나님을 존중히 여김은 곧 예배로 나타나는 것이, 즉 예배에 대한 경시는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지 않는 증거입니다. 이번 송구영신 때 예배가 우상에 대한 말씀이, 그것이 잘못되면 이 나라 전체가 망하도록 돼 있어요. 이미 한국교회는 예배를 업신여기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없는 예배는 예배를 가지고 노는 거예요. 종교놀이를 하는 것입니다. 예배에 대한 경시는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지 않는 증거예요. 이에 하나님께서도 예배를 멸시하는 자들을 경멸하십니다. 그 경멸의 끝은 지옥이. 여러분의 자녀들이 아무리 잘 살고 명문대를 나오고 그럴듯하게 이 땅에서 자랑하며 살아도 예배를 멸시하는 자들은 지옥에 떨어지게 돼 있어요. 남편도 마찬가지고 아내도 마찬가지고 부모도 마찬가지. 그런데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에게 그런 악독한 현상이 왜 나타나는지에 대한 주범을 지적합니다. 그 주범은 레위인들 및 제사장들이 제사장들이 하나님을 업신여기니 하나님의 백성들이 보고 따라서 배운, 배웠다는 것이. 사랑하는 여러분, 제사장의 근본 자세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주의 이름을 거룩하게 높이며 영화롭게 하는 것이. 주의 종들이, 주의 종들이 될 사람들이요, 여러분 마음속에 가장 소중한 것은 모든 설교나 모든 행동에 있어서, 특히 예배와 관련해 있어서 주의 이름을 지극히 높이며 주님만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그래서 주의 백성들로 하여금 주 하나님을 경외하며 존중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것이 내 제사장의 근본 자세, 주 하나님을 소중하게 여기도록 가르치는 것이, 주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장 소중히 여기도록 기도하며 도와주는 것입니다. 근데 그런 귀한 역할을 집어던지고 딴짓을 하는 제사장들이 생겨난 것이, 대다수의 제사장들이 부패하자 하나님의 분노와 실망이 얼마나 큰지 그들을 정확하게 히브리어 원어도 마찬가지고요, 똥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보라, 내가 너희의 자손을 꾸짖을 것이요 똥 곧 너희 절기의 희생의 똥을 너희 얼굴에 바를 것이라. 너희가 똥과 함께 제하여 버림을 당하리라. 주의 사자라 부름받은 자들이 오히려 양떼, 주의 양떼들 망칠 때 하나님은 그 종을 똥이라고 불러요. 특히 제사장은 여호와 하나님의 사자 역할을 하였어요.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은 그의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됨이거늘. 이러보건대 제사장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여호와의 사자입니다. 여호와의 메신저예요. 메신저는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그대로 전달하는 전달자, 대사. 대사가 보낸 사람의 말을 더하거나 감하면 그것은 배신자요 간신입니다. 이 대사의 역할은 제사장의 역할로서 여호와께서 부탁하신 말씀을 그대로 전하는 것이, 그것이 설교자예요. 말 잘해서 사람들 웃기게 하고 즐겁게 해주고, 이건 대사가 아닙니다. 주님이 세우시는 제사장이 아니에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주의 백성으로 하여금 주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고 또한 경외하도록 만드는 일을 하는 자들이 제사장, 즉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인 것입니다. 하지만 말라기 당시의 제사장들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 역할을 제대로 못함으로써 유다 백성 전체가 하나님을 멸시하게 되므로 주님과의 관계가 차단되었던 것이, 이에 주 여호와 하나님은 말라기를 통해 그 시대의 제사장들의 부패를 지적하십니다. 너희는 옳은 길에서 떠나 많은 사람을 율법에 거스리게 하는도다. 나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레위의 언약을 깨뜨렸느니라. 너희가 내 길을 지키지 아니하고 율법을 행할 때 사람에게 치우치지, 치우치게 하였으므로 나도 너희로 하여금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하였느니라. 예배에 대한 업신여김이 제사장들의 온전한 전달하지 못함이 이 모든 것에 하나님을 업신여김의 현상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두 번째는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두 번째 증거는 백성들이 결혼 언약을 깨뜨리는 것이었어요. 말라기는 제사장들이 레위의 언약을 깨뜨릴 때 그 사회가 어떤 사회가 되는지 알려줍니다. 그 사회는 배약하는 사회예요.
여러분, 이혼의 문제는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것이며, 그것은 자기 중심적인 이기심이 발동한 것이고 질서가 무너진 것이, 이혼이라는 것은 가정의 붕괴를 의미합니다. 가정의 붕괴는 곧 무질서가 사회 속에서 퍼져나가는 것이고, 그 사회는 오직 죄악으로 달려갈 수밖에 없도록 하는 기초가 이혼이에요. 이혼의 발, 출발은 남자로서는 아내를 위하여 생명 바쳐 사랑하지 못함이요, 아내는 남편에게 대드는 불순종이. 말라기는 제사장들이 레위의 언약을 깨뜨릴 때 그 사회가 어떤 사회가 되는지 알려준데, 배약하는 사회, 즉 하나님 앞에서의 언약을 무너뜨리는 사회가 된다 말씀합니다. 그리고 배약하는 사회의 가장 흔한 특징은 결혼 언약을 저버린 이혼이, 가정의 붕괴입니다. 사실 이혼이란 사회 현상이 확장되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존중하지 않는 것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는 이혼하는 자를 미워하노라. 이것은 농담이 아닙니다. 이것은 영원한 진리예요. 그러므로 너희 심령을 삼가 지켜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이혼하는 자는 사실은 믿을 것이 없는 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깨트린 자면 무슨 언약이든 깨트릴 수 있는 것이란 뜻이. 특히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마음을 잃은 타락한 백성들은 결국 이방 여인과 결혼하게 됩니다. 이는 가정의 붕괴를 의미합니다. 또한 귀신 우상들과 짝하는 것이. 솔로몬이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된 이유는 이방 여인과 결혼하면서 그들이 섬기던 밀곰 여신 아스다롯 그모스 몰렉 신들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제사장의 타락과 교회의 타락은 반드시 이혼의 보편화와 함께 종교 다원화, 즉 그 이혼과 맞물리는 다른 불신자들과의 결혼을 통한 이 이방 종교들, 종교 다원화로 이어지는 것이. 그러므로 지금도 배도의 현상은 종교 다원화가 반드시 껴있고 이혼의 끝, 성적 타락의 끝, 이 동성애 같은 것들이 맞물려 있는 것이. 그 이방 우상신을 인정하고 섬기는 것은 결국 살아계신 주 하나님께서 가장 가증하게 여기는 범죄를 행하는 배도이기에 배도가 흥왕할 때 이단들과 이방 종교들이 설치게 되면서 주의 복음의 역사는 매우 약해지고 심지어 사라지는 것이, 복음이 사라집니다. 아무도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세 번째 징계는 지금 이 시대 사람들이 너무나 싫어하는 십일조입니다. 이제는 노골적으로 십일조를 반대해요. 신학적으로. 구약을 다 지워버려야 됩니다. 그들은. 십일조라는 것은 아브라함이 대제사장 멜기세덱에게 바친 예물이었어요.
그때 그 예물은 그분이 나의 왕이며 내게 복을 베푸는 주인이라는 고백의 표현이었습니다. 즉 내 삶 전체가 하나님의 은혜와 주권 가운데 있다는 믿음이 십일조를 드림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십일조는 투자가 아닙니다. 만일 하나님과 흥정하는 투자 심리로 십일조를 드린다면 이는 오히려 말라기서에서 시작하는 더러운 제물이 될 것이. 십일조는 하나님을 복의 근원과 모든 생사화복의 주권자로 인정하는 신앙 고백입니다. 이런 개념에서 볼 때 이스라엘 백성이 십일조를 드리지 않았다는 것은 하나님을 복을 베푸는 주님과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다는 뜻이, 즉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고 하찮게 여긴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약의 마지막 계시인 말라기 선지자는 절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에요. 일 장의 일 절의 주어는 만군의 여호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내 사자를 보내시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사자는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라고 합니다. 즉 내 사자는 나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라는 말씀이, 주 대신 만군의 여호와가 말 갑자기 주의 성전에 임하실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너희가 사모하던 언약의 사자가 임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언약의 사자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그분이십니다. 말라기는 그 모든 절망 속에서 이미 끝나버린 구약의 배도 상황 속에서 여호와의 언약의 사자가 반드시 올 것을 예언하고 있어요. 그분은 홀연히 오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분이 오시기 전에 내 사자, 즉 말라기가 올 것이, 말라기 그는 만군의 여호와가 다시 자기 백성을 만날 수 있도록 길을 예비하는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렇게 부패한 사람들인데도 그들이 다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을 예비하는 그 사람 말라기. 만군의 여호와가 임하는 날은 아무도 그분을 당하지 못할 것입니다. 아무도 만군의 여호와 앞에 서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언약의 사자는 레위 자손을 연단을 통해 깨끗하게 하실 것이, 언약의 사자가 오시면, 즉 만군의 여호와께 친히 오시면 레위 자손을 연단을 통해 깨끗하게 하실 것이, 그 후 그들이 드리는 제물은 공의롭고 거룩한 제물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정결하게 된 제사장들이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소망이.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소망은 무엇이냐면 언약의 사자의 만군의 여호와의 오심이. 놀랍게도 언약의 사자가 오는 사건은 말라기에 나오는 유다 백성의 모든 문제와 질문에 대해 해답이 되고 있어요. 즉 부패한 제사장 문제도, 사회 문제도, 타락 문제도, 멸망 문제도 다시 리셋시켜주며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그 언약의 사자는 모든 문제를 다시 새 출발하여 이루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가브리엘 천사가 대제사장 사가랴에게 그가 낳을 세례 요한에 대해 말하였으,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이사야 선지자도 세례 요한에 대하여 말하였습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후에 내 사자, 즉 말라기가 누구인지 말씀해 주셨어요. 그는 바로 세례 요한이었어요. 마태복음 십일 장은 말라기의 예언의 완성을 보여주는 구절입니다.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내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바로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이로써 예수님은 자신이 만군의 여호와인 사실을 증언합니다. 나아가 예수님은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여호와의 언약의 사자이심을 증거하신 것이 특히 마지막 언약, 새 언약의 사자가 되셨습니다. 세례 요한의 역할은 가브리엘의 예언대로 주의 백성의 마음이 회개 가운데 아버지에게 돌아오도록 하는 것이었어요. 이는 결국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여금 그들의 상태가 어떠하던 그 마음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께 돌아오도록 하는 결과를 이루기 위해 예수를 바라보라. 마지막 해답이. 그러므로 세례 요한은 주 예수님에 대하여 외쳤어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만군의 여호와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으로 오셨어요. 왜? 우리 인간의 부패를 해결하기 위하여 오셨어요. 왜 어린 양으로 오셨습니까? 레위인의 교만과 건방진 죄악을 용서하시고 고쳐주기 위해 오셨어요. 그러므로 어린 양은 자기의 피로 레위인의 죄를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금을 연단하는 자의 불과 표백하는 자의 잿물로 레위인들을 깨끗하게 하실 것이. 주 예수님께서는 제사장들이 실패함으로 인한 레위 언약의 저주를 친히 십자가에서 감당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후에 완전한 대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심으로 레위 언약을 이루셨어요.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새 언약을 통한 생명과 평강이 부활하신 영원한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령으로 흐르게 하셨습니다. 나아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공식적으로 세우셨어요. 이는 사도행전 이 장에 나타난 성령 강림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이 임하는 자들마다 그리스도께 속한 작은 제사장들이 되게 하셨어요. 신약의 제사장들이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이에 베드로가 증언합니다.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예배 문제가 나오죠. 신령한 제사를 드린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바울도 마찬가지로 선언합니다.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우리는 더더욱 하나님의 새 언약의 사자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소중히 여기고 감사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는 이제 완전하신 언약의 사자인 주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제사장들, 즉 그리스도의 사신들, 그리스도의 말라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 주 예수님의 말라기가 되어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는 주 여호와의 언약의 사자였던 주 예수 그리스도가 완전하고 영원한 제사장으로 자신의 역할을 감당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자인 주의 진실한 제사장, 제사장들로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거룩하게 사랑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이, 오늘 이 성탄을 맞이하면서 우리 모두가 우리 주 만군의 여호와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의지하며 그분이 이루신 십자가의 구속을 바탕으로 죄사함과 함께 성령으로 날마다 새롭게 됨으로써 더욱 영광의 우리 주 아버지 하나님을 존중하고 경외하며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남은 삶을 믿음과 순종함으로 달려가는 참된 마지막 시대의 말라기들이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였습니다. 이 시대의 희귀한 보배로운 주의 백성들, 성탄을 앞두고 이 말씀을 받았습니다. 오늘 예배드린 귀한 발걸음들, 그 마음이 주를 향하여 있기 때문에 예배를 찾아오고 주를 사랑하며 경외하기에 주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보여주시고 알려주시는 하나님 나라의 신기한 평강과 감사와 기쁨이 오 주님, 이 귀한 양떼들에게 넘치게 하셔서 썩어질 것을 바라지 않고 오직 저 영원한 나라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손 붙들고 우리의 호흡이 마치는 그날까지 주님과만 동행하는 우리 주님의 아름다운 참된 자녀들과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